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호세아 이 장 삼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시담장입니다. 어릴 적에 가시담장이 쳐진 집을 본 적이 있습니다. 집을 가시로 둘러싸서 외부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가시담장에 가까이 가면 가시가 사정없이 찔러댑니다. 육 절을 보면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한 남자가 가시로 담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외부의 침입자를 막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밖으로 나가려는 아내를 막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아내는 다른 남자를 따라가려고 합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합니다. 남편은 철없는 아내를 지키기 위해 가시로 담장을 만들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봅니다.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니라. 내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그 일을 위해 필요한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길이 열리지 않습니다. 하려고 하는 것마다 다 막힙니다. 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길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가시담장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망쳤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시담장을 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했다면 내 욕심은 어느 정도 채워졌을지 모르지만 신앙도 가족도 친구도 완전히 무너졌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시로 담장을 만들어서 나를 가둘 때가 있습니다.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앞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갇혀 움직일 수 없는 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나는 갈 때와 설 때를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만 행동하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잡아주십니다. 나를 복된 길로 인도하십니다. 길이 막혀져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나를 막고 있는 가시담장은 무엇인가요? 이것이 하나님의 보호막이지는 않을까요? 오늘 나의 막힘 속에서 하나님의 의도를 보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하나님의 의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사는 그러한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